이천이십 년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트로트 열풍의 중심에 있었다. 그리고 그 불씨를 지핀 건 다름 아닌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시즌 원. 수많은 참가자 속에서 단 일곱 명의 이름이 불리는 그 순간 전 국민이 숨을 멈추며 지켜봤다. 그 장면은 단순한 경연의 끝이 아닌 이들에게 주어진 인생 역전의 기회이자 제이의 인생의 서막이었다. 이들은 그저 노래를 잘 부르는 참가자가 아니었다. 각자 긴 무명 생활을 견뎌낸 사람도 있었고 어린 나이에 무대 위에 선 기적 같은 아이도 있었다. 그들의 사연은 가슴을 울렸고 목소리는 우리의 감정을 흔들었다. 그렇게 탑칠은 국민 가수라는 타이틀을 얻으며 각자의 길로 나아갔다. 그러나 그로부터 어느덧 오 년이 지났다. 뜨거운 조명이 꺼지고 사람들의 관심이 다른 곳으로 향한 지금, 그들은 여전히 무대 위에서 빛나고 있을까? 아니면 우리 기억 속의 이름으로만 남아있을까? 인생은 마치 롤러코스터처럼 한순간 정점에 올랐다가도 순식간에 내려오는 법. 그들이 맞닥뜨린 오 년 후의 현실은 상상보다 더 극적이었다. 오늘 우리는 그들이 얻었던 기회가 어떻게 인생의 분기점이 되었는지, 그리고 어떤 운명이 그들을 갈라놓았는지를 조명해보려 한다. 성공과 실패, 빛과 그림자, 찬사와 논란이 교차하는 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던지게 된다. 당신이라면 그 무대 위에 다시 설 수 있을까? 김희재, 미스터트롯 탑 칠 중에서도 유독 독특한 궤적을 그린 인물이다. 그에게 트로트는 시작점일 뿐 결코 도착지가 아니었다. 아이돌 연습생 출신이라는 배경은 그의 춤성과 감각적인 무대 연출에 영향을 미쳤고, 특유의 탈박자, 리듬감은 트로트 무대에서도 유난히 눈에 띄었다. 하지만 김희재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그는 가수로서의 길만 걷지 않았다. 드라마, 뮤지컬, 예능, 심지어 진행자로서도 활약하며 트로트 가수라는 틀 자체를 허물어버린 존재로 자리매김했다. 특히 뮤지컬 무대에서 보여준 연기력과 가창력은 팬덤의 저력 그 이상을 증명했다. 실제로 그의 팬층은 이천삼십 여성은 물론 중장년층까지 폭넓게 퍼져 있으며 공연업계에 활력을 불어넣는 새로운 동력으로 평가받고 있다. 김희재의 성공은 단순한 인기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크로스오버적인 색채를 입히며 젊은 세대와의 접점을 넓혔다. 특히 유튜브 콘텐츠와 에스엔에스를 통한 소통 방식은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들과는 전혀 다른 결이다.
이는 김희재가 융합형 성장을 이룬 대표적 사례임을 보여준다. 대중의 취향이 점점 빠르게 변하는 지금, 김희재는 자신만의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영역으로 확장해 나가는 중이다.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예술의 여러 분야를 넘나들며 자신을 계속해서 진화시키는 모습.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 산업 전반을 아우르는 문화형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다. 무대에서, 화면에서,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속에서 끊임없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김희재. 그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도약할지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다. 그의 행보는 말한다. 한 번의 기회가 전부는 아니다. 그 이후의 선택이 진짜 미래를 만든다. 장민호. 그의 이름은 미스터트롯 이전에도 가요계에 익숙했다. 하지만 지금의 장민호는 그때와는 전혀 다른 결을 지닌 사람이다. 데뷔 이십 년 차 가수, 한때 아이돌로 시작해 여러 번의 무대와 실패를 견뎌낸 그에게 미스터트롯은 마지막 승부수였다. 그리고 그 기회는 아주 극적으로 그의 인생을 바꿔놓았다. 장민호의 매력은 단순히 노래에 있지 않았다. 오랜 세월 무대 위에서 쌓은 내공, 말 한마디에 묻어나는 진정성, 그리고 웃을 때 번지는 인간적인 따뜻함. 그는 늦가기 전성기라는 단어를 가장 완벽하게 증명한 인물이다. 한때는 스포트라이트의 끝자락에 머물렀던 그가 지금은 예능, 광고, 엠씨까지 섭렵하며 전천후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했다. 하지만 그가 주목받는 이유는 단지 다방면의 활약 때문만이 아니다. 그는 수많은 팬과 대중에게 보여주는 그 인간적인 깊이 때문이다. 기부 활동, 지역 행사 참여, 사회적 메시지를 담은 인터뷰 등 대중성과 품격을 동시에 잡은 보기 드문 연예인이라는 평가를 받는다. 그래서일까, 장민호는 단순한 인기인을 넘어 믿고 보는 사람으로 인식되고 있다. 무대를 대하는 그의 자세는 여전히 겸손하다. 그리고 그런 자세는 그가 왜 오랜 무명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는지를 보여준다. 기회의 문은 언제든 열릴 수 있다 는 말은 그저 위로의 문장이 아니라 장민호의 인생 자체를 관통하는 진실이다. 그리고 지금 그는 누구보다 빛나고 있다. 시간은 그에게 늦게 찾아왔지만 결코 헛되지 않았다. 오히려 깊고 단단한 내면을 지닌 진짜 스타로 만들어주었으니까. 한 소년이 있었다. 작은 키, 앳된 얼굴, 그리고 믿기지 않을 만큼 깊은 감성을 지닌 목소리. 바로 만 십이 세의 정동원이었다. 미스터트롯 당시 삐약이라는 별명으로 불렸던 그 아이는 이제는 무대를 이끄는 뮤지션으로 성장했다. 정동원의 변화는 단순한 성장 그 이상이다. 오 년 전 백사십육 센티미터였던 그는 지금 백칠십육 센티미터에 육박하는 훤칠한 청년으로 자랐고, 목소리에도 성숙함이 묻어난다. 하지만 진짜 놀라운 건 그의 음악적 성장이었다. 직접 곡을 쓰고 앨범을 프로듀싱하며 심지어 연기까지 도전하는 멀티 아티스트의 길을 걷고 있는 정동원. 트로트를 기반으로 다양한 장르를 소화해내며 자신만의 독특한 색을 만들어가고 있다. 제트세대의 감성과 전통 트로트를 융합한 그의 전략은 단순히 어린 가수라는 한계를 뛰어넘었다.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팬들과의 소통, 아이돌에 버금가는 굿즈 마케팅, 그리고 꾸준한 콘텐츠 제작은 정동원을 아이돌화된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그의 팬층은 어린이부터 노년층까지 세대를 초월하며 이는 정동원이 가진 특유의 세대 간 공감력을 보여주는 증거다. 할머니의 손을 잡고 콘서트를 찾은 손주, 또는 반대로 손주와 함께 노래를 듣는 할머니. 이런 장면들이 현실이 되었다는 것 자체가 정동원이 만들어낸 가장 큰 문화적 가치일지도 모른다. 정동원은 아직도 성장 중이다. 그러나 이미 그는 누구보다 빠르게 음악인으로서의 자리를 잡았다. 사람들은 그를 여전히 아이라고 부를 수 있지만 그의 음악은 더 이상 어리지 않다. 비약이었던 소년은 이제 진짜 날개를 펴고 진짜 하늘을 날고 있다. 김호중, 클래식 성악가 출신이라는 독특한 이력, 그리고 진중한 무대 매너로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던 인물이다. 그는 미스터트롯 무대에서 남들과는 확연히 다른 색채를 드러냈다. 트로트의 본질을 지키면서도 그 너머의 깊이를 전달할 수 있는 사람. 바로 그런 이유로 김호중은 단숨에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오페라 무대의 감동을 대중가요로 끌어낸 듯했다. 깊은 울림, 섬세한 감정선, 그리고 압도적인 성량. 그는 앨범 판매 백만 장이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팬미팅 전석 매진 신화를 이뤘고 방송과 무대를 오가며 확고한 입지를 다졌다. 팬들은 그를 트바로티라 불렀고 그의 존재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되었다. 그러나 찬란함은 때로 그림자를 동반한다. 음주운전 사건은 그에게 돌이킬 수 없는 이미지의 타격을 안겼고 그는 대중의 차가운 시선을 정면으로 마주해야 했다. 깊은 자책과 반성의 시간을 거친 그는 구치소에서 직접 쓴 자필 편지를 통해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다시 한번 진심으로 대중 앞에 섰다. 그 순간 그는 다시 한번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는 완벽하지 않다. 하지만 그 불완전함이야말로 김호중이라는 사람을 더 인간적으로 만든다. 음악으로는 누구보다 완벽하지만 그도 실수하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는 사람이라는 것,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더 깊어지고 있는 예술가라는 것.
김호중의 길은 순탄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이제 그는 다시 무대에 선다. 그 무대가 과거처럼 화려하진 않을 수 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엔 여전히 진심이 담겨 있고 그 진심은 오늘도 누군가의 마음을 울리고 있다. 그들의 이름만 들어도 감탄이 나온다. 이찬원, 영탁, 그리고 임영웅. 미스터트롯이 낳은 가장 강력한 이름들이자 지금은 더 이상 트로트 가수라는 단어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전방위 아티스트들이다. 먼저 이찬원. 그는 음악뿐 아니라 예능, 엠씨, 심지어 작사, 작곡까지 해내는 진정한 올라운더다. 특유의 재치와 밝은 에너지는 그를 모든 프로그램의 중심에 세웠고 예능계에서도 인정받는 존재로 떠올랐다. 동시에 음악적 진정성도 놓치지 않으며 이찬원표 감성 트로트라는 독자적인 영역을 구축해냈다. 그는 이제 예능형 천재로 불린다. 영탁은 또 다른 길을 개척 중이다. 그는 이미 글로벌 무대로 눈을 돌렸고 프로듀서로서도 실력을 입증하고 있다. 음악을 향한 애정, 끊임없는 실험, 그리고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에너지. 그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K-트로트를 이끄는 현대적인 해석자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음악은 국경을 넘고 있고 팬덤도 점점 더 확장되고 있다. 그리고 임영웅. 그는 이제 하나의 장르다. 임영웅이라는 이름만으로도 음원 차트를 휩쓸고 광고계를 장악하며 콘서트는 매번 전석 매진을 기록한다. 그의 팬덤은 대한민국의 문화 지형까지 바꾸고 있다. 감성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무대, 진정성 넘치는 소통, 그리고 누구보다 철저한 자기관리. 그는 그야말로 혼자서 산업을 움직이는 셀럽이다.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단 하나. 그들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 머무르지 않았다는 점이다. 예능, 음악, 콘텐츠, 비즈니스, 그 어떤 분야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을 갖추고 있으며 여전히 도전을 멈추지 않는다는 점이 그들을 특별하게 만든다. 그들은 증명했다. 트로트는 옛날 음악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가장 뜨겁고 가장 진화한 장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중심에 이 세 사람이 있다는 것.